엄마, 요즘 맞벌이 부부한테 조부모 서포트는 필수야. 우리 둘이가 어린이집만 가면 시도 때도 없이 아파서 둘이 번갈아 휴가 내다가는 승진은커녕 회사 잘리게 생겼어. 엄마가 우리 집에 같이 살면서 둘이 좀 봐주면 안 돼? 아, 너희도 그 베이비시터인가 애 보는 사람 좀 쓰면 어떠니? 같이 살면 다들 부모 자식 간에 문제 생긴다고 다들 좋은 생각 아니라고 말리더라. 아, 그리고 시터 쓰는 게 훨씬 깔끔하고. 엄마, 베이비시터 시급이 얼만지는 알아? 둘이 엄마 월급만큼 나가. 아, 그럴 것 같으면 맞벌이를 왜 하겠어? 우리가 돈 버느라 힘든 거는 생각 안 해? 자식 낳아놓고 아무것도 안 해주면 길바닥에 버리는 거랑 뭐가 달라? 적어도 흙수저 부모 밑에서 태어나게 했으면 자식이 맞벌이 하더라도 걱정 없게 서포트 해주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이거 거절하면 엄마는 아픈 손녀 내팽개치는 매정한 할머니라고 엄마 손녀한테 이야기해줄 거야. 아휴, 알겠다. 아, 네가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어쩔 수 없지. 아, 그럼 대신 생활비는 제대로 지원해 줄 거지? 아, 내가 너희 집 식모살이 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 당연하지, 엄마. 엄마 노후 보장까지 우리가 다 책임질 거야. 염려하지 마. 합가 후. 엄마, 여기 체크카드 월 오십만 원씩 넣어드릴 테니까 이걸로 장봐. 아, 그리고 엄마 용돈으로 매달 백만 원씩 보내드릴게. 혼자 지내시는 데는 문제 없지? 아, 생활비 오십만 원에 아, 용돈 백만 원이라니. 아, 내가 원래 반찬 가게 하면서 매달 이백오십만 원씩 넘게 벌었어.
용돈 백만 원이면 혼자 지내시기에 충분하고도 남는 돈 아닌가요? 저희도 아직 가진 게 없어서 빠듯해요.
아, 적어도 내가 병원이라도 다니고 하려면 이거보다는 더 필요한데. 엄마, 남들만큼 다 줄 것 같으면 엄마한테 도와달라는 말을 왜 해? 엄마 아프면 자식인 내가 나 몰라라 하겠어? 그런 건 내가 다 알아서 할 거니까 아, 이걸로 엄마 용돈 하면서 취미생활 하라니까. 아, 그런 용도로만 사용하면 돼. 얼마 뒤. 명호야, 생활비 카드 오십만 원은 너무 적다. 아, 좀 더 올려줘야 할 것 같아. 둘이 간식도 사줘야 하고 어제처럼 어린이집 준비물도 있으면 내가 먼저 그 카드로 결제해야 하는데 오십만 원으로는 어림도 없어. 아, 주말에는 너희도 같이 식사하자니. 하다못해 고기 반찬이라도 올리려면 이거보단 더 있어야 할 것 같다. 아, 그거 말고 우리가 따로 백만 원 더 드리잖아. 아, 먼저 그걸로 사용하고 사용한 만큼 영수증 줘. 아, 그럼 영수증 내역 보고 드리든가 할게. 엄마가 달라는 대로 다 주면 우리 생활이 안 돼. 아, 우리도 요즘 돈이 빠듯해. 엄마는 집에서 편하게 쉬시는데 돈 쓸 일도 없잖아. 아, 그리고 엄마도 가계부 좀 쓰셔야겠어. 돈 좀 아껴 써야 할 것 같아. 아, 내가 돈을 막 쓰는 것도 아닌데.
저희가 드리는 돈으로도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으세요. 저희 친구들 보면 시부모님이 생활비 보내주시는 집도 많아요. 저희는 드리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셔야죠, 어머니.
내가 자식 도와준다고 생각해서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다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니? 내가 왜 돈이 필요 없어? 매달 영양제라도 사 먹으려면 돈 필요하고 나도 밥만 먹고 사니? 치킨도 먹고 싶고 장 보고 나면 국수 한 그릇도 사 먹고 싶다. 너희는 맨날 나가서 비싼 것만 사 먹으면서 나는 집에서 오십만 원으로 라면만 끓여 먹고 살란 말이야? 엄마, 우리도 밖에 나가서 먹는 건 다 접대 때문에 먹는 거지. 우리가 좋아서 먹는 줄 알아? 엄마는 집에서 편하게 있는 거잖아. 알았다. 알았어. 어느 날.
어머니, 둘이가 얼마 전부터 고양이를 기르고 싶다고 졸랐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키우던 고양이 있는데 엄마가 요즘 고양이 케어를 힘들어하셔서 집에 있는 고양이 데리고 왔어요. 여기 고양이 밥 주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종이 받아왔으니까 어머니가 꼼꼼하게 보시고 고양이도 챙겨주셔야 할 것 같아요.
내가?
네.
근데 코가 간질간질하고 목이 칼칼한 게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아. 엄마, 고양이 털 알레르기 있는 사람 많아. 이왕 데리고 왔는데 어쩌겠어. 버릴 수도 없고. 알레르기 약 처방받아서 먹고 적응하면 괜찮을 거야. 아, 캣타워 커서 여기 두면 둘이랑 부딪히겠다. 그냥 엄마 방에 두는 게 낫겠다. 엄마 방이 제일 넓으니까. 내 방에? 아, 이 큰 걸 내 방에 두면 난 어디서 자고. 고양이 털 때문에 코랑 목이 간질간질해서 참기 어려운데. 아, 잠을 어떻게 같이 자. 내가 매일 둘이 봐주랴, 집안일 하랴, 음식하랴, 이제 고양이까지 돌보라고? 난 숨도 편하게 쉬지 말란 말이냐?
어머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가 뭘 어쩌라는 거예요. 아, 고양이를 내보낼 수도 없잖아요. 그 정도도 참을성이 없으면 어떡해요? 그리고 어머니 방에 두면 공간 효율성도 좋고.
내가 너희들 편하자고 식모살이 하러 온 줄 아니? 내 인생은 없어? 내가 자식 교육을 잘못 시킨 걸 누굴 탓하겠니? 그래, 좋다. 알레르기 약 먹으면서 참을게. 고양이 털 속에 파묻혀서라도 살 테니 너희들 편하게 맞벌이나 해라. 어느 날.
여보, 이번에 분양 당첨만 되면 로또 되는 아파트 그거 우리도 해보자, 응?
당첨되면 뭐해. 계약금도 없는 걸. 그거 몇 억은 있어야 할걸?
어머니 있잖아.
무슨 말이야?
어머니 아파트 팔면 되잖아.
응? 그럼 엄마는 어디서 살아?
굳이 아파트 필요 없지. 청소 힘들고 관리비도 많이 나오고 그냥 멀지 않은 곳에 원룸 하나 얻어드리는 게 낫지 않겠어? 어머니 혼자 방 세 개짜리 아파트가 왜 필요해? 그게 다 공간 낭비야. 그리고 둘이 어느 정도 크면 어머니 나가셔야 하는데 지금 빨리 어머니 아파트 팔고 그때 원룸 얻어드리는 게 더 좋은 방법이지. 솔직히 결혼할 때도 변변히 해주신 게 없는데 이것마저 안 해주시면 진짜 어머님 부모도 아닌 거야.
그게 그렇게 쉽게 될까? 우리 엄마 보통 고집 아니시잖아.
엄마 고집? 자식들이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부모된 도리로 당연히 도와야지. 당신이 아들로서 잘 설득해봐. 어차피 돌아가시면 우리 건데 미리 받으면 얼마나 좋아?
다음 날.
아들아, 며느라, 어제 너희들이 안방에서 나누는 빛나는 미래 계획 아주 잘 들었다. 내가 늙어서 귀도 어둡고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았니? 어, 엄마, 오해하지 마. 그냥 우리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어떻게든 재산 분리 방법을 고민했던 거고, 그냥 엄마가 여기 있으니까 엄마는 집이 별로 필요 없지 않을까 해서 그런 거지. 엄마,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그냥 집 처분해. 아, 그리고 둘이 엄마 말이 틀리지 않더라고. 엄마 편하게 집을 좀 줄여가도 될 것 같아. 됐다. 그 집은 내가 알아서 하마. 네 아버지가 남겨준 거야. 엄마, 돌아가시면 다 내 거잖아. 상속세보다 증여세가 덜 들어. 그리고 미리 증여해야 나중에 상속으로 바뀌지 않는다고. 그나마 집 하나 딸랑 있는데 상속세 내고 나면 뭐가 남냐고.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거지. 아, 쓸데없는 고집 좀 부리지 마. 그러니 노인이나 틀딱충 소리 듣는 거라고. 자식이 이야기하면 좀 들을 줄도 알아야지. 우리가 엄마 안 돌보면 뭐 벌 수 있어? 괜히 우리 기분 거스르지 마. 말본새하곤. 네가 나한테 맡겨놓은 거 찾아가는 것도 아니고 어디서 내놓으라 마라 하는 거야.
어머니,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번에 자식들 도와준다고 생각하고 처분해주세요. 그거 해주시면 저희가 어머니 노후 책임질게요. 집 가까운데 얼른 얻어드리고 우리 봐주시면서 용돈 받아서 생활하시면 더 편하잖아요.
너희가 주는 오십만 원으로 생활이 가능하다고 보니? 그렇게 잘 주는 거면 네가 한번 살아봐라. 그 오십만 원으로 식비, 둘이 병원비, 간식비 다 내놔 보라고. 너희가 준다고 했던 백만 원 용돈 그것도 처음 석 달만 주더니 안 준 지 얼마나 됐니? 내가 자식 도와준다고 생각해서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다만 너무한 거 아니니?
안 드리려고 했던 게 아니라 좀 밀렸어요. 집에서 밥 드시고 다 하시는데 용돈 그거 좀 없다고 해서 어머니 크게 돈 필요 없으시잖아요.
내가 왜 돈이 필요 없어? 매달 영양제라도 사 먹으려면 돈 필요하고 나도 밥만 먹고 사냐?
<laughs> 어머니, 연세도 있으신데 식사량 좀 줄이세요. 탄수화물 많이 먹어봐야 살찌고 당 관리 안 돼요.
그래, 그냥 너희들 속마음 다 알겠고 난 그냥 다시 내 집 가서 살란다. 이번 주 주말까지만 둘이 봐줄 테니 너희가 알아서 하거라. 엄마, 둘이 갖고 뭐 협박해? 그럼 당장 다음 주부터 둘이를 누가 봐? 너희들 휴가 남았잖니. 둘이 번갈아 가면서 보면 되잖아. 아니면 나한테만 시켜 먹을 생각하지 말고 나한테 주는 오십만 원 사돈께 드리면서 도와달라고 하든가.
저희 휴가는 해외여행 가려고 일부러 남겨놓은 거예요. 그리고 저희 엄마는 원래 육아가 안 맞으세요.
난 뭐 육아가 맞아서 둘이 봐준 줄 아니? 애가 아프다고 하니 봐준 거지. 차라리 반찬 가게 다시 가서 월급 받고 반찬 만드는 게 훨 낫다. 엄마는 어떻게 손녀 보는 거랑 남이 먹는 반찬 하는 걸 비교해. 만약 둘이 아프면 다 엄마 책임이야. 애가 아파도 부모인 너희들이 알아서 해. 난 금요일 저녁에 내 집으로 간다. 금요일 저녁. 엄마, 둘이를 처가에 두고 가시면 어떡해요? 아이, 그럼 별 수 있냐? 내가 분명히 오늘까지 봐준다고 했는데 오늘 못 들어온다고 하니 방법이 없잖냐. 그렇다고 둘이 혼자 두고 갈 수 없으니 네가 그렇게 눈치 보는 네 처가에라도 맡겨야지. 당장 와. 엄마 집으로 엄마 잡으러 가기 전에. 하, 내가 가출한 자식이냐? 잡으러 오게. 안 그래도 이번 기회에 미국 언니네 가 있을 생각이다. 형부 돌아가시고 반년인데 언니 혼자 적적하다고 해서 난 거기 가련다. 언제 올지 몰라. 엄마가 무슨 돈이 있다고 미국 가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지 알고나 하는 소리야? 돈 없지. 근데 너랑 며느리 말 들으니 맞더라. 내가 큰 집이 뭐가 필요하니? 그래서 그 집 부동산에 내놨다. 그거 팔아서 경비할 거야. 뭐? 집 팔아서 여행 가는 그런 정신 나간 사람이 어딨어? 아, 엄마 진짜 이럴 거야? 그게 혼자 엄마 마음대로 해도 되는 집이냐고. 아, 잘 갖고 있다가 자식 물려줄 생각을 해야지. 자식도 자식 나름이지. 난 도둑 새끼를 키웠더라. 아니다. 내가 낳았지만 이제 내 아들인지도 모르겠다. 집은 이미 내놨고 팔리는 대로 떠날 거야. 아참, 너희들이 데리고 와서 화장실 한번 안 갈아준 우리 고양이 순심이는 내가 데리고 가마. 순심이 비행기 좀 태워야겠다. 당분간 연락 안 될 줄 알아라. 엄마, 아, 엄마!